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골밀도보다 중요한 골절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다공증 걱정이 돼서 이제 골밀도 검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간혹 엉터리로 검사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골다공증이 아닌데 오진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진이 되면은 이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약을 불필요하게 먹거나 주사를 맞게 되죠. 그리고 건강도 잃게 되고 돈도 낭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왜 생기는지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고요. 또 골밀도 수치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그 골밀도 수치에 따르면은 내가 뼈가 얼마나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리고 골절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밀도 검사지 결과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척추 쪽 하나, 고관절 쪽 하나 이렇게 검사를 하게 되고요. T-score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T-score만 보면 되는데, 그 L1, L2, L3, L4는 이제 요추 1번, 2번, 3번, 4번이라는 거고요. 그 각각의 골밀도 수치를 보는 게 아니라 두 개씩 평균을 냈을 때 가장 작은 값이 해당 기준 골밀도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5가 나왔고요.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neck이라고 NECK, 그 다음에 TROCH, trochanter, 요 두 가지 중에서 낮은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그 나오게 된 것 중에서 더 낮은 거, 고관절하고 척추 중에서 낮은 것을 기준으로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T-score만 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두 개씩 묶은 것 중에서 가장 낮은 값을 기준으로 삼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고관절은 neck하고 trochanter 중에서 낮은 걸로 잡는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2.9, 여기는 마이너스 3.5, 그 중에서 더 낮은 게 마이너스 3.5니까 3.5를 기준으로 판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이 골다공증이고 노란색이 골감소증, 초록색이 정상인 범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수치의 기준은 이제 마이너스 1.0 이상은 이제 정상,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2.5 사이는 골감소증, 마이너스 2.5 이하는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마이너스니까 숫자가 높을수록 작은 것이죠. 그래서 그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이제 마이너스 1.0 같은 경우에는 15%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100명 중에서 뒤에서 15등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2.0 같은 경우에는 100명 중에서 뒤에서 2등 정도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2.5가 이제 골다공증 진단 기준이잖아요. 1% 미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3.0이 있는 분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0.1% 정도 되니까 1000명 중에서 뒤에서 꼴찌다. 그리고 간혹 정말 심한 사람은 마이너스 4.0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0.003%니까 한 10만 명 중에서 뒤에서 꼴찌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략 이 T스코어가 정확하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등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요 기준치를 가지고서 통계적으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두 달 전에 건강검진에서 골다공증이 심하게 나왔다고 하거든요. 아마 이제 동네 개인병원에서 검사를 하신 것 같아요. 50대 초반 여자 환자가 왔습니다. 골밀도 검사 결과를 봤더니 허리가 마이너스 3.5, 상당히 심하죠. 허벅지도 마이너스 2.9, 상당히 심합니다. 근데 50대 초반인데 이렇게 심할 수 있을까 이제 저는 이제 의심을 좀 하긴 했어요. 그래서 골절 위험도를 이제 계산을 해봤더니 3.4%입니다. 그래서 3%보다 높게 되면은 요거는 좀 높다고 보고요. 위에 골절은 20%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문상하고 나이하고 성별, 키, 체중을 넣게 되면 골절 위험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저 어떡하죠? 골밀도가 너무 낮아요. 너무 안 좋아서 이러다가 뼈가 부러지는 거 아닐까요? 하고 걱정을 하고 멀리 저기 강원도 쪽에서 오셨어요. 맞습니다. 이제 고관절 골절이 되면은 이런 사망 위험이 높다는 게 밝혀져 있잖아요, 통계적으로. 그래서 수술을 해도 2년 내 사망률이 24%고 수술을 안 하게 되면은 2년 내 사망률이 70%나 되는 아주 위험한 질병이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렇게 나이에 비해서 골다공증이 심하게 나오게 되면은 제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달밖에 안 됐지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원래는. 근데 저는 좀 검사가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검사를 다시 해봤습니다. 했더니 이제 허리가 마이너스 0.3이 나왔어요. 아까 얼마였죠? 마이너스 3.5였거든요. 이게 차이가 나도 너무 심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9였는데 마이너스 2.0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허리는 튼튼하신 편이고 고관절 쪽에 골감소증이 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절 위험도를 계산했더니 아까 3.4%면 대단히 좀 위험한 편이었는데 1%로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달 전에 골다공증 진단받은 60대 초반 여자 환자도 온 적이 최근에 있는데, 정형외과에서 허리가 안 좋아서 이제 골밀도 검사를 했는데 허리가 마이너스 3.2가 나왔다. 그리고 이제 주사를 3개월마다 적극적으로 맞고 비타민 D 주사도 맞아라, 이렇게 진단을 받았는데, 평소에 구독자여서 제 영상을 보신 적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를 또 멀리 저기 충청도에서 찾아오셨더라고요, 서울까지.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아까 허리가 마이너스 3.2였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0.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또 차이가 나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5가 나와서 약간의 골감소증이 있는 걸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골절 위험률을 계산을 해봤더니 0.8%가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편이죠. 0.8%면은. 그래서 10년 내 골절될 확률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닌 그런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사 결과가 마이너스 3.5인데 저희 병원에 오면은 마이너스 0.35 지극히 정상인 수준까지 나오는 게 참 의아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좀 자주 있는 것 같아요. 모르면서 이렇게 검사를 이상하게 하고 진단을 내리면은 그것도 의사의 책임이거든요. 검사가 제대로 정확하게 진행이 되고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되는 것은 의사의 기본적인 책무거든요. 근데 이거를 안 하는 것도 저는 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걸 알면서 이런 식으로 과잉한 오진을 하면서 주사나 약물 처방을 한다. 이거는 더 큰 죄고 범죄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이런 그 위에 그 두 분의 의사분이 밑에 환자인지 위에 의사인지 밑에 의사인지는 제가 알 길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 아래쪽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설령 모르고서 하고 있는 경우도 큰 잘못이기 때문에 골다공증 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본다면 이거 자기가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 직원들 방사선사를 교육을 제대로 시키고 가급적이면 본인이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간호조무사 이렇게 시키시면 안 돼요. 법적으로 그런 분들은 하면 안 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간호조무사가 아무래도 하게 되면은 본인의 영역이 아니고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검사를 자꾸 실수해서 잘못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병원에서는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환자 자세만 직원이 잡고 제가 가서 한 번 더 자세 포지션을 점검을 하고 검사를 제가 직접을 하고 엑스레이를 찍는 과정 중에서 검사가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면서 결과를 판정해야지, 대충 찍고 판정하게 되면은 위와 같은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신중하게 검사를 진행을 하게 해야 되겠고, 환자분들도 조금 믿을 수 있는 병원에서 검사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위에 말씀드렸던 골밀도로 수치로 골절 확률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트에 FRAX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고요. 인터넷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절 위험도 예측 프로그램 요거를 인터넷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보게 되면은 이따가 제가 직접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두 가지 골절 확률이 나오는데 이제 주요 골다공증성 골절 확률이 20% 이하면은 좀 안심할 수 있는 거고요. 고관절 골절 확률은 3% 이하면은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밀도 그 대퇴 경부 고관절의 골밀도 수치가 꼭 필요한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 3%, 20%를 넘지 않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장모님도 검사를 해봤는데 67세이고 체중은 한 50세이고 여성이고 키 152고 이전에 뼈가 부러진 적이 없고 부모님 고관절 골절이 없고 흡연, 스테로이드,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2차성 골다공증이 없고 하루에 3잔 이상의 술 안 마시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체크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대퇴 경부 요거를 T-score를 입력을 하고 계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고관절 골절이 1.8% 나왔네요. 그래서 안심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이긴 한데 그래도 미리미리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영양소들과 운동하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이 마이너스 3.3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나이하고 성별, 체중, 신장하고 설문지는 대부분 해당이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T-score 집어넣고 계산을 했더니 6.7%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가 넘기 때문에 이분은 10년 이내에 골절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집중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그러한 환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계산하는 과정을 한 번 더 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면 되고요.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본인의 나이, 예를 들어 68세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여성이면 여성, 그리고 체중이 자기 체중 한 55kg면 넣으시고요. 자기 체중 넣고, 그리고 키 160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해당되는 설문이 7가지가 있는데 7가지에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예, 아니요 체크하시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비엠디는 T-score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팝업이 하나 뜬데 확인 누르시고요. 자기 이제 T-score가 예를 들어 고관절이 마이너스 2.8이 나왔다. 그렇게 해서 여기 계산 있잖아요. 요 버튼까지 딱 누르시게 되면은 밑에 이제 골절 위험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기의 고관절 골절 위험이 몇 프로가 되는지, 골다공증 골절이 몇 프로가 되는지 체크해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한국인 기준으로 되어 있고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 내용이 조금 정확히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밑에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어떤 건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요. 보고서 하면은 1분 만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골밀도 검사를 한 적이 있어서 결과지가 있다면 요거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병원에 가서 해달라고 하면 해줄 수도 있는데 잘 모르시는 의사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치가 되는 거는 20%, 3%가 되니까 요거 이상 나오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치료는 어떻게 할 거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채널 영상에 요 두 가지 영상을 올렸으니까요. 치료에도 관심 있는 분은 요 영상을 한번 잘 보시고 일상생활에서 잘 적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